클리어.
Nope.
아우. 오고 있겠지? <clears throat> 아, 개빨라. 야, 저거, 씨. 이거 먹고 가자. 아, 못 먹었어. 아. 아, 시간 너무. 오케이. 아, 큰일 났네. 맞게, 맞겠다, 이거. 제발. <clears throat> 제발. 빨리 좀 뛰어줘. 차가 왜 안 나오는 거야, 여기. 차 나와, 진짜. 이건 또, 횡행하다 보면 나오겠지. 어우. 핑이 안 좋아. 뭐야. 저기는. 저기 무슨. 맞는다. 안 돼. <coughs> 안 돼. 제발. No. 어, 괜찮아. 시청자가 버텨줄 거야. 이것만 하고 이거. 뭐야, 이거 딱 킥하고 다시 때려. 아, 괜찮다, 괜찮다. 괜찮다. 어, 편안하다. 어, 너무 편안하고. 여기 템 좀 먹다 가도 되겠는데? 아, 맞다. 가방 없지? 아, 뭐야 이거? 헌팅 캡. 저거 야신 모자 아닌가? 축구선, 그 축구 골키퍼 옛날에 야신인데 그 뭐야? 아, 공간이 없어. 어, 가방 있네. 하, 털렸는데 이만큼 파밍. 패딩도 입어야지. 조끼 입고. 왔다.
덤벼라! 어, 그건 아니야! 그건 아니라고. 아니라고. 나도 있는데 장전이 안 돼 있네. 와, 잠깐만. 이건 아니지. 와, 와. 제발 좀. 이건 아니잖아. 뭐야, 또 있어. 와. 제발 좀. 오지마, 얘들아. 와. 개 많아. 오! 와!
You are my girl. You are the